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길 걷는 친구들 오랜만에 해볼 건데요. 자, 지금 보신 상태는 제가 이, 이거 우유 같은 거, 그리고 얘, 그리고 태권도사, 그리고 또 누구냐, 어, 아무튼 이렇게 다섯 마리 정도를 뽑았는데요. <clears throat> 음. 아, 맞다. 붉은 원숭이도 뽑았습니다, 여러분. 어, 이거 뽑은 거 없는데요. 그럼 바로바로 한 번씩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 한 번. 아래 맞기, 몸통 맞기, 아이, 아이, 아이. 자, 자, 아, 통나무 열 개를 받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녀석으로요. 가시죠. 어, 왜 이리 무섭, 무섭냐? 어, 아, 이거 뭐예요? 뭘 보는 것 같은데요? 뭘 죽이는 건가? 아, 모르겠어요. 아야. 으이씨. 아, 아, 아. 개볼까? 뭐야. 아, 경품 뽑기 안 하겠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계속 목이 아파갖고요. 요즘에, 요즘에도 저, 죄송해요. 빠라라. 야, 여기서 통나무 많이 밝혔네요. 자, 이미 선물 상자를 받을 수 있는 미션 클리어 한 것 같습니다. 뭘 뜬. 자, 이번에 한번 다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자, 어, 약 사막 깨구리라니? 괜히, 괜히 썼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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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얼룩말 나왔습니다. 얼룩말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룩말 필요가 없는 것 같네요. 자, 바꾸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 우유 같은 놈으로 가보겠습니다. 오이씨, 뭐야. 아, 파이팅 넘치. 오예. 자, 마지막으로 붉은 원숭이하고, 아, 죄송합니다. 끝내겠습니다. 붉은 원숭이로 끝내겠습니다. Let's go! 자, 어? 원숭이 뒤에 뭔가가 있어요. 어? 이걸로 미션이 있는 듯한데요? 여러분, 지금 뭔가가 있습니다. 뭔가가 있어요, 여러분. 웃지마! 조용히 앉아있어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저기 로켓 차인가? 어, 여러분, 이거 뭐예요? 원래 있었나? 어, 야, 같은 거 피하고. 어, 또 나왔네, 이거. 이거 뭐야? 어? 저거? 저 뭐야? 와! 이걸로 끝까지 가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출발. 어, 이거 뭐야, 이번에. 조용히 하라고. 아, 진짜. 잘 돼. 잘 됐다, 이 멍청망. 빵! 어, 딱 왜 이럴 때 오냐. 나이서 소리만 지르더니만 캐캐캐 캐캐캐 나이사. 아, 내가 웃을 때가 아니지? 계속 맞는데 넌 웃고만 있어? 자식. 내가 죽여버릴 거야. 와. 어. 아, 나 옆으로 있는데. 아, 짜증. 자, 이런 거 다시 등장하네. 아, 아, 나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짜증. 뭐예요, 이거. 왜 짜증나게만 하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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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나, 이거 망한 게임인가? 아, 어, 마지막 한 번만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만 먼저. 어, 아, 아, 저거 어떻게 하는 거죠? 묻지만 말고 대답을 해. 로켓이다. 아. 자, 그럼 어쨌거나 이거 나중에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납시다. 안녕.